안녕하십니까. 말로만 이재인입니다. 오늘은 제가 장애인이 되고 정말 이건 말도 못할 수치스러움, 정말 아 이러고 어떻게 살아야 되냐, 이런 게 막 포함된 얘기를 좀 해드릴까 해요. 보통 사지마비라고 하면은 그냥 못 움직인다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저는 처음에 사지마비가 뭔지도 몰랐어요. 네, 근데 이제 저는 이 목 아래로의 신경이 완전 끊긴 상태죠. 그리고 그나마 다행인 거는 이 왼쪽 팔만 조금 움직여서 어, 그나마 요것저것 좀 할 수 있는데, 이거는 가족들도 모르더라고요. 사지마비를 하면은 신경이 완전 끊겨가지고 못 움직이는 거 포함해서 뭐 따뜻한 거, 차가운 거, 소변 마려워, 뭐 대변 마려워, 그 다음에 뭐 아퍼, 간지러워, 땀이나 뭐가 건드렸어, 이런 걸 느낄 수가 없어요. 느낌이 아예 없습니다. 그리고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여름인데 완전히 땡볕인데도 땀이 안 납니다. 사지마비가 이렇습니다. 그래서 너무 고통스러운데 그 고통스러운 거 중에 하나가 이 저의 정신까지 수치심을 느끼게끔 만들어주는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바로 대소변입니다. 제가 지금 나이가 마흔넷이에요. 기저귀 찬 애기도 아니고 대소변 관리가 안 되니까요. 언제 대소변이 나온지 몰라요. 그래서 아직도 소변 대변을 바지에다 싸는 경우도 있고요. 정말 자다가 언제 나올지도 몰라요. 새벽에라도 대변 소변이 그냥 나와버립니다. 느낌이 없으니까 언제 나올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뭐 그냥 지가 때 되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항상 불안해해요. 낮에도 외출을 하면은 뭐 음식이라도 이렇게 먹잖아요. 그럼 아, 소변이 뭐 새지는 않을까? 아, 갑자기 대변이 나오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을 항시 자는 그 순간까지 생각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진짜 나이가 사십이 넘었는데 그 바지에다가 똥오줌을 싼다고 생각을 해봐요. 이게 어떻겠어요. 정말 이거는 사십 넘고 안 싸본 사람은 이 정신적으로 이해를 못합니다. 근데 이거를 매번 한두 번도 아니고 그런 현상이 나타나요. 물론 이 사지마비 된 사람들은 대변을 볼 때 좌약을 넣어서 대변을 봅니다. 일부러 변을 빼요. 근데 그 좌약을 사용을 해서 대변 빼는 게 항상 한다 그래가지고 항상 대변이 다 나오는 건 아니거든요. 좌약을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변이 안 나올 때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 자연변이 안 돼서 항상 나갈 때도 걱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집에 있을 때도 당연히 걱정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왜냐면은 바지를 입고 있는데 속옷도 입고 있어요. 거기서 이제 바지에다가 변을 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그냥 변이 딱 나오는 게 아닙니다. 속옷부터 해가지고 바지 그 안쪽까지 그냥, 네, 뭐 말씀 안 드려도 아실 거라 생각은 아시겠죠? 네. 그래서 이게 옷 안에다가 변, 네, 봐버리면은 정말 저도 고통스럽지만 이걸 치워주는, 간병해 주시는 분, 네, 본인 변도 아닌데 남의 변을 이렇게 또 다 씻고 치워주셔야 됩니다. 근데 뭐 간병을 해주시는 거지만 그 미안함과 저의 수치심이 이 한 번에 와버리니까 처음에는 정말 정신 못 차리겠더라고요. 그나마 요즘은, 아니 뭐 요즘도 답답합니다. 네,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리고 그나마 제대로 된 변이면은 상관이 없어요. 가끔 이 음식을 조금 먹어버려, 음식 잘못된 거를 조금이라도 먹죠. 그럼 배탈이 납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아무런 느낌이 없어요. 배탈이 났는지 배가 아픈지 이거 자체도 몰라요. 그러다 보니까 배에서 갑자기 꾸르륵 소리가 한번 나면은 또 설사를 하게 돼요. 그러면 이건 정말 답이 없어요. 완전히 진짜 온통 바닥부터, 네, 뭐 제 바지는 뭐 당연한 거고 똥바다가 됩니다. 똥바다 그냥 난리가 나요. 아주 그냥 어떻게 치워야 되는지도 모르겠어요. 이런 상황이 생깁니다. 이, 이거를 나이 사십 먹고, 사십이 아니죠. 사십 중반 가까이 와서 이런 현상이 생겨버리니 제 멘탈이 남아나겠습니까? 이거 진짜 돌아버립니다. 미쳐버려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요. 근데 이거를 저만 겪는 게 아니고요. 관리를 아무리 잘하는 사지마비, 사지마비 장애인이라도 항상 언제든지 겪을 수 있는 현상입니다. 그러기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항상 건강하고 좋은 날을 위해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